이제 앞머리가 전형적인 삼자머리니까 뭐 예전에 집에 어른들이나 할아버지나 전형적인 삼자머리였거든요. 저는 그래서 당연히 저도 유전적으로 그런 머리라고 생각하고 이게 탈모라고는 생각을 안, 안 했어요, 처음에는. 예. 근데 이제 뭐 군대에 있을 때나 아니면 집에 형이나 보면 니는 머리가 다 빠졌노, 나이도 뭐 이십 대니까 그 당시 때 젊은 애가 벌써 머리 다 빠졌냐고 이렇게 놀림도 많이 받았었거든요, 솔직히. 저는 뭐 당연히 유전적이니까 아 그러려니 하고 그렇게 살고 지금까지 왔었습니다. 머리를 이래 딱 서 있으면 머리를 요렇게 이제 삼자로 만들어 갖고, 예, 점호 시간에, 예. 그때는 그래도 머리가 조금 있었으니까, 예, 그리고 제가 뭐 외모에 그렇게 크게 신경 쓰는 스타일은 아니어 갖고 그냥 제 나름대로 그냥 머리 만져 갖고 그렇게 다녔었습니다. 네, 그때는 머리가 좀 있었으니까 지금하고 비교했을 때 아, 대머리가 될지는 몰랐다고 저한테, 그럴 줄 알았으면 결혼을 한번 고민은 해봤을 거다고 이렇게 얘기는 하시더라고요. 군대에 있고 그때 이제 놀림도 많이 당하고 그 후에 이제 결혼을 했는 거죠. 했는데도 그 당시 그 이십 대는 머리가 좀 있었죠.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이제 파고들더라고요, 머리가. 아니 뭐 치료해도 뭐 어차피 잠깐 날다 나다가 말겠지 싶은 생각이 들어갖고 그냥 뭐 결혼도 했겠다, 뭐 더 이상 뭐 없어져도 크게 사는데 지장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 박사 논문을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때 이제 그 이제 관리하는 걸로, 예, 시작을 했죠. 일단은 뭐 머리가 난다고 하니까 어차피 다 없어질 거 밑재 본전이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이제 관리 받는 걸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머리가 솜털같이 조금씩 나더라고요. 그래도 정말 이제 뺀질뺀질한 부분에서도 머리가 나더라고요. 그래갖고 어, 괜찮네 이렇게 있다가 이제 샴푸가 출시되고 난 뒤에 그때부터 관리도 받고 지금까지 썼을 때 지금은 많이 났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제 스스로는 많이 났다고 생각을 드는데 주변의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직도 아이고 머리가 많이 빠졌네 이렇게 얘기는 하죠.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많이 났어요, 지금. 임상할 때부터 이제 했죠. 그 후에 이제 샴푸 출시되고 난 뒤부터도 계속 지금까지, 예, 오늘까지도 계속 쓰고 있고요. 지금 해서 쓰시는 분도 있고, 제 여동생한테도 조카들이 이제 뭐 초등학교 고학년, 중학교 들어가니까 여드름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피부에 한번 발라보라고 추천도 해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은 지금 저처럼 이제 삼자머리 고민을 하고 계시길래 추천하고 어떻게 이제 샴푸를 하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기존에 자기가 쓰는 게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예, 그걸 유지는 계속 고순하시더라고요. 그래도 뭐 다른 이제 뭐 유튜브 채널에 머리 감는 방법 하고 있길래 그런 것도 제가 다 보내드리고 했거든요. 이렇게 뭐 나중에 시간 되면 자기도 뭐 한번 구매를 고려해 보겠다 이렇게 얘기는 하시더라고요.